살아나왔습니다. 그림자 사냥꾼, 다크 템플러,
En Taro Adun, Executor.
섀도우 헌터인가?
My gratitude to you for having secured my release knows no bounds. By all the gods, we may win yet. The time has come to let loose the fury of the Dark Templar.
내일 이상심리학이 아침 9시에 있는데, 네, 축하
Zeratul, perhaps the time has come to tell our friends of the foe we face.
Indeed.
감사합니다.
When I slew the Cerebrate Orchar, I touched briefly with the essence of the Overmind.
이상심리학 시험이 아침에 있는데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메론링입니다.
In that instant, my mind was filled with its thoughts. And I tell you now, our worst fears have come true. The Zerg were indeed created by the ancient Xel'Naga, the same beings that empowered us in our infancy.
오래 하고 싶긴 한데 내일 시험 있으니까 이거 프로토스 끝까지 하고 나머지는 시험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러 갈게요.
But the Overmind grew beyond their constraints, and has at last come to finish the experiments they began so long ago.
So you see, my friends, we fight not only to save Aiur, but all creation.
지금 책 한 번도 안 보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라.
If we fall to the Zerg, then the Overmind will run rampant throughout the stars, consuming all sentience, all life. It is up to us to put an end to this madness, once and for all.
Our forces shall engage the primary Zerg hive clusters in an attempt to weaken their defenses. Once their numbers have thinned out, Zeratul and his companions can infiltrate the clusters and assassinate the Cerebrates. Adun willing, the Cerebrates' deaths will distract the Overmind long enough for us to assault it directly.
님들 탓은 안 합니다. 공부 안 한 제 탓이죠. 전 그런 걸로는 남 탓 안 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샤쿠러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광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저라시꿀리다. 저라시꿀리다. 저라시꿀리다.
오, 미네랄.
저라시꿀리다.
미네랄이 아주 올바르게 있군요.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가스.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날 불렀나?
여기 좌우 끝이 그게 없는 맵이었었나?
저라시꿀리다. 정 그렇다면 아든 도리다스.
적이 없는 맵이었어.
정 그렇다면
안돼, 안돼. 보이면 안돼.
저라시꿀리다.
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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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날 불렀나?
그만가, 그만가.
라자가를 위하여. 이름
가스. 일단은 미네랄 수급을 먼저 더블 넥서스로 하겠습니다.
제라툴로만 정리하시는 게 편해요. 그렇습니까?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하긴 그게 마음이 편하긴 할 거예요.
아든 토리다스.
자, 이렇게 스포가 있으니까
아든 토리다스. 라자가를 위하여.
다 쓸어! 다 싹 다 쳐내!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싹 다 쳐내! 싹 다 쳐내!
난 불렀나? 정 그렇다면.
싹 다 쳐내! 코끼리고 나발이고.
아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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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샤프라스의 적들이 고통받으리.
터져버렸어.
라자가를 위하여.
아, 인스네어 맞아갖고 난리 났네. 에이, 죽어요.
신속하게.
뭐?
공격받고 있다.
뭐? 수험 쳐줘서 감사합니다.
정 그렇다면 라자가를 위하여.
살았네요? 도망가야겠다.
엔타로아둔.
<laughs>
아든 토리다스.
아이, 잠깐만. 너무 슬퍼가지고.
난 불렀나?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자, 일단은 미네랄 먼저 수급을 해볼게요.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
수정탑이 필요해? 알았어요.
암흑 기사단이 너를 신속하게.
그래도 한 이쯤 해놨으면은 함부로 개기지 못하겠지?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정 그렇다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
공격받고 있다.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어휴, 제라툴. 그만해야겠다.
엔타로아둔.
공격받고 있다.
뭐야?
송신바람.
아, 초반엔 overlord 지능이 없어서 제라툴만 데려가도 되는 거예요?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그렇구나. 하지만 지금은 너무 늦어버린 것 같아요. 일단은 피닉스가 안 죽은 것만으로도 다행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에 감사하는 삶을 가지겠습니다. 가운데 hatchery요? 이거요? 아, 근데 overlord 있어가지고 애매해졌어요. 아까 없애야 됐는데 이게 애들이 한 번에 몰려와가지고
저라시꿀리다.
이거 제라툴로 잡을 수 있을까?
아든 토리다스.
확실히 피 회복하기 전에 잡아두는 게 좋긴 한데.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날 불렀나? 엔타로아둔.
샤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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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각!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샤각! 샤각! 됐다.
아든 토리다스.
삐!
라자가를 위하여.
슬슬 게이트를 만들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probe는 이 정도만 째면 될 것 같고.
아, 근데 이거 땅 지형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하다. 짓기가 건물들이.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오케이. 일군 최적화 완료. 공업. 투포지 돌리자. 뭐야?
불렀나?
뭐? 어디? 우와!
엔타로아둔 아둔 편이다.
심호수정자.
오! 큰일 났다. Plague 맞았어.
불렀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럽쇼?
라자가를 위하여
그만 쳐.
저라시꿀리다.
아, 게이트를 너무 애매한 데 짓긴 했나 보다.
공격받고 있다. 명령.
큰일 났네. 게이트 터지겠네.
무슨 부탁인가?
피닉스! 제발! 구해줘!
광흑기사단 나를 상대하겠다.
아하하.
저라시꿀리다.
난리 났네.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지금 완전 난해한 게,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지금 완전 난해한 게, 페닉스가 plague 맞은 거나 다름없는 상태라 갖고
무슨 부탁인가?
날 불렀나?
난리 났어.
집행 완료.
집행관.
집행 완료.
그만 좀 쏴라. 그만 좀. 적당히 쏴, 적당히. 어?
집행 완료.
다크스웜 왜 쳐줘요? 고맙긴 한데. 이거 포토 박아서 디파 죽여야겠다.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Plague 맞기 전에 빼고 빨리 옵저버 올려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유.
끝나.
야, 손님 맞아라. 코끼리 왔다, 코끼리. 상품이야, 상품이야, 코끼리가. 어서오세요. 우리 백화점은요, 선물로 살인을 드립니다.
아든 엔타로 아든
살해를 해드립니다.
암흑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암흑기사단이 너를 상대한다.
명령을 아다갈라.
저라시꿀리다.
으야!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5게이트로도 안되네. 돈 최적화 하려면은 7게이트는 굴려야 되나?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스타델, 스타델, 로보틱스, 스타게이트. 몰라, 일단 다 지어. 아몰랑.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템플러 아카이브도 짓고 다 짓자. 옵저버도 빨리빨리 짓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칸도 필요한데. 아니, 업그레이드 완료라니 이게 무슨 소리요.
내가 돌아왔다.
자, 이제 우리 첫 번째 자손은 또 다른 거주지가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안돼! 깨지고 말았.
명령
구치님 어서오세요. 아, 발업되고 두고 보자 진짜. 아, Plague 개싫어.
명령 입력.
아, Plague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개싫어 진짜. 아, 내가 적을 때, 내가 저그 유저지만 이건 진짜 화난다. 화난다, 화난다 진짜.
명령.
저라시꿀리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공격받고 있다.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 뭐한 짓이세요? 진짜 비행기 하나 뽑아드려야겠네.
광물이 부족하다. 공격받고 있다.
아, 뭔 다 지워버렸어. 너무하잖아.
카사 대템플라.
너무하잖아.
게라스, 날 환영해라.
플레이가 또 맞았네.
탈라다스, 분열기 조준.
제라툴.
저라시꿀리다. 정 그렇다면
슬슬 보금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부름에 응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저라시꿀리다. 카사 대템플라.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
누가 감히 기사단에 맞서느냐?
암흑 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집중하라.
내가 돌아왔다.
집중하라.
저라시꿀리다. 엔타로아둔.
분열기 조준.
인스네어 지워지고 갈게요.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
그럴락 했는데.
공격받고 있다.
게라스,
아, 인스네어.
명령 신호 수신 중.
공격받고 있다. 정 그렇다면
명령 대기 중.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옵저버 잘 있어. 잘 있어야 돼.
다들 불렀나? 엔타로 아칸
왜?
신속하게.
라자가를
제라툴, 제라툴.
엔타로 아칸
일단 왼쪽부터, 왼쪽부터.
암흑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Zok Kanakas. 이동 중.
난 불렀나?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대템플러,
내가 돌아왔다.
우리는 극복하리라.
분열기 출동.
암흑기사단이 너를 상대하겠다.
게라서스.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조금 힘드네요.
실행. 알았다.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분열기 출동.
불렀나?
이제가르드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두 개였나? 세러브레이트가? 여기랑 여기 두 개 아니었나요? 뭐 거의 다 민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거 거의 다 민 것 같긴 한데
실행.
제라툴만 좀 조심해서 지키면
샤쿠라스의 적들은 고통받으리라.
내가 돌아왔다.
이긴 것 같아요.
송신바람.
난 불렀나?
복수인가요?
여기 일단 뭐 나머지 정리하라고 하고 여기 들어갑시다.
난 불렀나? 라자가를 아전이다.
성큰 위주로 잘라가면서
정 그렇다니.
저라 신이다.
이거 자르면 끝나잖아. 끝.
난 누구나.
아, 아니네? 아, 맞죠? 어. 그래. 정신체 두 마리였어.